안녕하세요. 장발총각입니다. 남자들의 경우 연애를 시작하거나 아니면 처자식이 있으면 다른 여성들에게 싱글 남성들보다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물론 문화마다 조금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여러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건데, 특히 결혼한 남성들, 유부남들은 미혼 남성들보다 여자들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여성이 짧은 유희를 즐긴다라기보다는 장기적이고 진지한 관계를 원하는 경우, 그러니까 <clears throat> 뭐 좀 이름만 죄송하지만 퐁퐁남을 찾는 경우, 바로 그것이 그 조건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mate copying이라고 부르죠. 메이트, 짝, copying, 따라하기. 그러니까 control C, control V. 어떻게? 남의 남자를 그냥 뺏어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여자가 한 그 선택을 나도 그대로 따라하는 거죠. 어떻게? 남의 남자를 그대로 뺏어옴으로 인해서요. 이게 야생에서는 흔히 관찰되는 현상입니다. 그렇지만 현재 사람에게까지 적용을 시켜서 이거를 뭐 확대 해석을 해야 되나? 조금 무리가 있다고 관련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인간은 아시겠지만 복잡한 동물이기 때문이죠. 물론 진화 심리학이라고 하는 과학은 인간은 동물과 별반 다르지 않고 따라서 어떻게 보면은 단순한 접근이 가능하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항상 그 끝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복잡하다라는 말이 항상 따라 붙습니다. 어쨌든 짝짓기 따라하기 혹은 짝선택 따라하기라고 하는 이 개념을 가지고 여자들이 왜 유부남에게 끌리는지를 이해하려는 그러한 시도는 아직도 많이 있죠. 간단히 말해서 여자는 다른 여자가 한 그 선택을 그대로 따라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즉 어떤 여자가 A라고 하는 남자를 선택을 했으면 다른 어떤 여자도 그 A라는 남자를 선택하고자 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다라는 것이죠. 특히 A라는 남성이 아이까지 있는 경우에는 헐, 이 매력도가 훨씬 더 상승해서 여성으로 하여금 자기도 어쩔 수 없는 그 유혹의 손길을 내밀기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짝선택 따라하기에서 우리가 이것보다 더욱더 알아야 될 것은 여자들이 남자를 선택을 할 때 그 상대 남성을 찾음에 있어서 형제, 자매 관계, 그리고 친구 관계의 그 경계선을 넘나든다는 것입니다. 응? 상당히 위험한 행동이죠.
여자의 적은 여자, 여적 여 라는 말이 짝 선택 따라하기에서는 여과 없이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뭐, 뭐 형부 처제 아니면 뭐 친구의 남편 이런 거를 여자들은 안 가린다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없습니다. 아니, 뭐 아직까지는 모른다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할 수도 있죠. 어쩌다 보니 눈 딱 감고 떴는데 헐, 옆에 형부가 누워있는 거예요. 응? 일이 생긴 겁니다. 자기도 모르게 철저하게 생물학적인 반응에 이끌려서 그만! 해서는 안 될 정사를 벌인 것이죠. 그래서 남녀관계 전문가들은, 여성분들 잘 들으세요. 자기 남자를 동성 친구들에게, 여자 친구들에게 소개할 때 어느 정도 충분한 시간을 보낸 후 소개를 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기 남자친구를 열심히 자랑하는 거. 아우, 내 남친 이런 사람이야. 내 남친 차 못 끌고 다녀. 내 남친 사는 곳 강남 어디 어디야. 이런 거 상당히 경계해야 할 행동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어떤 전문가들은요, 뭐 제가 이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십 대 젊은 친구들이 연애를 할 경우 절대로 남자친구를 자기 동성 친구들에게 보여주지 말라는 조언도 서슴없이 하고 있죠. 그런데 이것은 의도적으로 자신의 연애 사실과 연인을 숨기는 요새 유행하는 연애 트렌드 중에 하나죠. 포켓팅. 내 주머니 안에 썩! 음, 이렇게 감춰놓은 채 남들은 모르게 하는 이 포켓팅과는 다릅니다. 내 짝을 지키는, 특히 여자가 나의 남자를 지키는 굉장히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예요. 근데 주변에서 목격되는 유부남과 사랑에 빠진 미혼 여자들을 보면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잘 들으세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나이가 어리다라는 것이죠. 간단히 말하면 경험이 풍부하지 못한, 남자 경험이 풍부하지 못한 여성들이 이런 실수를 한다는 말입니다. 자기보다 경험 많은 언니들의 선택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죠. 전문가들도 여성들이 삼십 대 중반에 들어서게 되면 이런 실수를 할 가능성, 그러니까 유부남을 덥석덥석 선택하게 되는 그러할 가능성이 현저하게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자들은 왜 이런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걸까요?
여기에 대해서는 전문가들도 의견이 여러 갈래로 갈립니다. 다만 조심스럽게 그 이유를 유추해 본다면 결국 남자와 사회에 대한 경험치가 쌓이기 때문이라 볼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내가 원하는 남자를 얻을 수는 있어도 그 남자가 가지고 있는 것까지 얻기에는 상당한 위험과 고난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함부로 건들면 좆될 수도 있다. 이거를 나이를 한 살, 두 살 처묵처묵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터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세계적인 재즈 보컬리스트 어, 빌리 홀리데이가 현명한 여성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조언이라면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싸닥치고 어디 가서 남편 자랑하지 말아라, 요년들아. 재밌죠? 아내들은 젊은 싱글 여성들이 남편 근처에서 알짱알짱 거리는 걸 굉장히 경계합니다. 왜냐하면 이 여자들은 자기 남편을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처럼 잠재적인 남편감으로 보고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이고, 이것을 여자들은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이죠. Copycat, 흉내쟁이라는 뜻입니다. 카피, 복사하다, cat, 야옹이. 이 새끼 야옹이들은 어미 야옹이가 사냥하는 방법을 그대로 따라하면서 그 사냥 기술을 터득한다라고 합니다. 유부남들 잘 들으세요. 어? 새끼 고양이 한 마리 옆에 잘못 두면 그 고양이 발톱에 그 면상, 가뜩이나 조낸 빻은 그 면상 다 찢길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